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로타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입니다.
Hi.
안녕하세요, 까니까입니다.
오늘도 먹방을 찍으러 가요.
예. <laughs> 근데 오늘은 무슨 음식을 먹을 거예요, 쌤?
어, 한국 음식.
와.
와.
우리 구독자분께서 맛있는 한국 식당을 소개해 주셨어요. 가자. 저희 까로나 캄보디아 티비 애청자세요. 애청자이시기도 하면서 지금 가는 토끼야 식당의 팬이라고도 하셔서 저희에게 식사 대접을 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너무 좋은 일이에요. 서바이나
네.
네.
<laughs>
냠바이 프리모. <laughs>
<laughs>
네.
캉해.
គាត់បើកឡានអត់មើលដូចថាច្បាប់អីចឹងទៅមកគាត់ចត ច្រាស់
ដាក់ហាម ថតឈប់ឡើងហាមថតទៀត
ហាមចតតែអាចឈប់បានដែរ
캄보디아에서는 좋은 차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법을 더 어기는 것 같아. 올해가 소의 해잖아요. 소띠. 우리 출연진들은 무슨 띠일까? 저는 개띠거든요.
저는 호랑이띠.
저는 닭띠예요.
닭띠 호랑이.
어, 닭띠. 라타는 뭐지?
ពពែ
법배. 한국에서는 염소띠가 없고 양띠예요. 찌음어, 너 꼬레 친함 찌음 크말.
찜. 찜.ខ្មែរឆ្នាំ ប៉ប៉ែ
빠빠이.
음. 캄보디아에서는 그런 거 믿음 같은 거 있나? 호랑이 띠들은 성격이 어떻다고 믿어요?
어, 사납대요. 그런데 저는 착해요.
<laughs> 닭띠들은 어떻대요?
음, 까불까불해요.
그거 맞는 것 같은데? 까니까씨.
네.
<laughs> 쪼치남 뽀빼 크마이 찌르 타마이따 라타.
ស្លូតគ្រូ ស្លូតសុភាព
착해요. 음,
와우.
គេ ចូលចិត្តច្រើន
착하고.
어.
បាទ
ខ្ជូតខ្ជូតឯ មាន ហ្នឹងហើយមានរូបទៀតអូយលយមែនតើខ្ញុំស្មានតែមែនម៉ាស់តាភីម៉ាឆាតាញងម៉ាស្គឺភីភីភ្លៀងម៉ា
네, 한국 마스크.
네.
<laughs> 말하는 것 <laughs> មិនចឹងសេះមកហ្នឹងគេមិនបានគេប្រើពាក្យភីម៉ាលចឹង 쌤, 비말은 입에서 나온 비 아니에요. <laughs>
아니, 너무 좋은 해석인데 그건 아니고 네, 네.
ទៀតចាញ់
그냥 물방울.
물, 물보라. 아?
뭐? <laughs> 물보라.
물보라? 뭐야 물보라?
물보라가 이렇게 물이 막 날리는 게 물보라예요.
음, 보라는 뜻도 있네요.
이거 비말이네 여기가. 그럼 비말.
뭐 <laughs> 치마.
Không phải là
네, 토끼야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한국 식당처럼 보이지가 않는데 어, 가까이 가보니까 한국말이 있네요.
식당 깨끗하고 좋네요.
순두부찌개. 저는 순두부찌개 먹을게요. 이거 맛있어요.
꼬마김밥도 하나 먹어요. 이거 맛있어 보인다.
លោកគ្រូខ្ញុំញ៉ាំភីវីមប៉ាប់ ដេ
그래요. 비빔밥, 까니까 순두부, 저는 소고기 미역국. 보라는 뭐?
치킨 소스.
치즈 돈가스.
반찬 종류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 것 같네요.
와우.
소시지, 아 소시지는 스만땅 와 이거
នៅចំណោមម្ហូបកូរ៉េខ្ញុំចូលចិត្តអាភីវីមផាប់នេះជាងគេលោកគ្រូញ៉ាំបានច្រើន
비빔밥 맛있죠?
반찬이 많네. 기본 반찬이 많아요. 먹는 것보다는 사진 찍는 게
그러면 네.
와.
어때요, 좋아?
네.
순두부찌개는 가는 곳마다 먹어.
방금 전 말 괜찮아요.
오, 나.
맛있어요. 제가 너무 고픈 거 아니죠?
비빔밥을 열심히 섞는 라타씨.
또 요즘에 뭐
ហ៎
고추장 넣는 건데?
ដាក់ ហើយលោកគ្រូ
명아요. 나가요. 어때요?
맛있어요.
너무 달아. 잠깐만.
서로서로 나눠 먹는 직원들.
음.
왜냐면 뭐 사냐면
냠.
음.
치즈 돈가스가 나왔네요.
음. 음.
맛있어 보인다.
치즈.
음. 한국에서 먹은 적 있었죠, 보라씨는?
네.
오.
Top three favorite 뭐 치즈 맛이야.
음. 음.
បែបប៉ោ
음. 음.
우리 배가 너무 고팠었잖아요.
네, 네.
크네. 뚱꼬마 비빔밥.
កុមារនោះកុមារមែន 음.
음. 꼬마는 우연의 일치로 한국어, 캄보디아어 같은 말이에요. 꼬마.
음.
음. 한국어 뜻이 캄보디아 뜻 똑같아. 꼬마.
아니야, 어, 어,
오징어살. 음.
오징어
오징어 차우. 치킨가스.
음.
쌤, 여기 사람이 많네요.
이 동네에 우리가 많이 오지 않는데 되게 잘 되는 식당인가 봐요.
음.
네.
음식이 맛있잖아요.
음.
정말 갖고 다니는 응? 잘 냐면
មានខ្វះមានខ្វះអីអត់
음, 특이한 맛이 좀 나요.
음.
វានេះរៀងសាបប៉ុន្តែវាញ៉ាំយូរទៅជក់មាត់ឆ្ងាញ់មែនតើខ្ញុំងងណា រដងខ្ញុំមកចូលចិត្តម្ហូបសាបទេតែលើកនេះសាបប៉ុន្តែមិនថាឆ្ងាញ់
សាបតែប្រៃ ជ្លក់
យ៉ា
សាបតែប្រៃ
근데 왜 한국 음식 중에 비빔밥이 제일 맛있어요?
ដោយសារវាមានគ្រឿងដែលយើងចូលចិត្តនៅក្នុងហ្នឹងហើយលោកមួយវាមានបន្លែមានអីក្នុងហ្នឹងច្រើន វាញ៉ាំទៅអត់សូវទ្រលាន់ទេ
វាច្រើនតែ វាច្រើនតែតិច
응? 응?
បងសុំ
ជាប់អត់
매운탕 할 뻔했지?
អឺ សាបតែប្រៃច្រើនតែតិច
하지 말아요.
យល់
អត់ យល់
이해를 못하겠어. 사 차원이야, 사 차원.
싱겁지만 짜요.
많지만 작아요.
어제 같이 성격 테스트 해봤거든요. 제가 일 년 동안 지켜봤는데 뭐가 이상한 게 많아. 성격이 저랑 비슷할 것 같아서 테스트를 했는데 진짜 아이엔에프피 나왔어요.
와.
이따가 사무실 가서 성격 테스트 해보자.
네.
한국에서 몇 달 전에 많이 유행했던 엠비티아이 검사라고 있어요. 까니까도 해보고 라타도 해보자. 네, 네, 잘한다, 라타.
ចរិតរបស់ខ្ញុំ
땀 컴퓨터 영덩타 머노는 양말 진짜.
តែពាក្យច្រើនទៅ អឺមនុស្សខ្ញុំចិត្តដាច់លោកគ្រូ
កាស
오.
បាទ
안 떡.
냉정한 사람들이라고? 냉정. 저는 온정인데. 어, 쩌, 다 이렇게 쩌 크다, 꺾으다.
잘 엇
어때, 어때? 나도 그런데.
나.
어.
ម៉ាក់ខ្ញុំខ្ញុំទទួលស្គាល់ដោយម៉ាក់ខ្ញុំ
끼.
떡볶이 안 시켰는데. 감사합니다, 사장님.
제 생각에는 떡볶이 더.
아, 대박.
떡볶이. 안녕 떡볶이. 이따가 만나.
떡볶이. 예. 예.
사진 찍자.
같이 같이.មួយ ពីរ បី អើយសមខ្ញុំសម
깜라 정말
그 다음에 안 뜨거워요?
បាទ សម្រាប់ខ្ញុំប៉ុណ្ណឹងអត់ទៅក្តៅទេលោក
ខ្ញុំក្តៅ ទៅវល់
와.
អាចទ្រាំបានប្រហែលជាពីរនាទីលោកគ្រូ
សង្កំចា
ស្បែកក្រាស់
ក្រាស់ស្បែកក្រាស់មុខក៏ក្រាស់
먹.
ងាយណាស់ខ្ញុំ
즐거운 시간을. 나는 밥을, 나는 공깃밥 안 먹고 떡볶이랑 김밥을 먹어야겠어요. 와, 맛있어 보인다. 토끼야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អរគុណ
감사합니다.
អរគុណ
음.
감사합니다.
되게 매콤해.
음, 진짜 부드러워요.
អរគុណ
떡이 엄청 부드러워요.
맛있어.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떡이 부드럽고 매워요. 음.
떡볶이가 진짜 맛네.
매콤한 매력이 있다 여기가 떡볶이는.
ហឹរខ្លាំងខំមកមកតែហឹរខ្លាំងមែនតើ
보라 씨가 매운 거 못 먹구나.
ហើយ
맵찔이라고 해, 맵찔이 한국말로 요즘에. 음. 짜이나 예가니가니 배불러?
잘, 잘 먹었습니다. 어때? 자고 싶죠? 졸리죠?
어, 구독자분께서 소개해주신 식당에서 저희 직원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국 음식은 보기에도 좋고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러면 잠깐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너? 아, 선물 받았어요 또. 유부초밥.
어.
구독자분께서 진주 갖다 주라고 또 주셨어요. 아니, 우리 너무 좋아해 주시는 구독자분이어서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네, 그럼 오늘 이만하고 마치고요. 다음 영상은 어, 올해가 소의 해니까 소고기 먹으러 갈게요. 다음에는.
네.
아니, 좋잖아. <laughs> 보라 반응 왜 그래?
네네, 좋습니다.
다음 영상 소고기 좋아요?
네네, 좋아요. <laughs>
자, 그러면 인사해주세요. 바이바이.